네, 안녕하세요. 11월 1일 금요일 새벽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토하며 주님 앞에 아뢰며 기도할 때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며 주님의 귀한 사역을 충성되이 잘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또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주의 능력의 손으로 친히 어루만져 주시고 연약한 부분들을 치료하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11월 5일 있을 모든 대통령 선거 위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일체 부정선거가 되지 않도록 공명정대한 선거가 되도록 주님의 친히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미국을 바로 세우며 세계를 바로 세울 귀한 대통령과 우리 모든 상하의원 그리고 주지사 모든 이제 직원들 하나하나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꾼들이 당선될 수 있도록 주님이 친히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11월이 되었습니다. 이번 한 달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51장 부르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251장입니다. 예전 찬송가는 137장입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마태복음 27장 11절부터 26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1절로 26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가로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소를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저희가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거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지 아니하시더니 총독이 심히 기이 여기더라. 명절에 당하면 총독이 무리의 소원대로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저희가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가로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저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총독이 재판 자리에 앉았을 때에 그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가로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을 인하여 많이 애를 많이 썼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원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멸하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가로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그리스도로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저희가 다 가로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가로되 어찌미뇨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저희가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효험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가로되 이 사람의 죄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가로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저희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예수냐 바라바냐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 그런 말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많은 이 선택의 기로에 직면하게 됩니다. 레스토랑에 가서 어떤 음식을 먹을 것인가로부터 어디 가서 살 것인가, 또 어떤 학교를 갈 것인가, 어떤 직업을 가질 것인가, 또 누구와 결혼할 것인가 하는 이 중요한 이 문제에 이르기까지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선택을 하면서 정말 잘 선택했다 이렇게 할 때도 있을 것이고, 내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후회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후회스러웠던 선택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여러분, 이제까지 제가 가장 잘 선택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주님으로 모셔드린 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죽이기에 혈안이 되어 있던 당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이른 새벽부터 어떤 죄목으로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다가 죄목을 결정한 그들은 아침이 되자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 재판을 받게 했습니다.
27장 1절에 보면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당시 로마 정부는 유대의 종교적 상황을 제고해서 많은 재량권을 부여했습니다. 그러나 사형 집행만은 로마 정부가 직접 하도록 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이미 그들이 사형 선고를 내렸지만 사형 집행을 위해서 빌라도에게 재판을 요청한 것이죠. 여러분, 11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총독 앞에 서 있고 총독 빌라도가 재판장으로 신문을 합니다. 이 빌라도의 첫 질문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질문을 통해서 산헤드린 공의회가 어떤 내용으로 고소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을 자칭하며 반란을 획책했다고 고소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죄목은 국가 반란죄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네 말이 옳도다 대답하심으로 자신이 유대인의 왕이신 것을 인정하셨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고소한 대로 예수님은 반역을 일으킬 세상의 왕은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 18장 36절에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예수님은 현 정부를 전복할 의도가 전혀 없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원고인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쉴 새 없이 공격의 화살을 퍼부었습니다. 그러자 또 빌라도가 신문을 합니다. 13절에 보면 저희가 너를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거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이 말은 더 하고 싶은 말 없느냐. 왜 가만히 있느냐. 그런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어린 양과 같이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당시 로마의 재판제도는 피고에게 방어권을 주어서 자신의 무죄를 변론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피고의 이 변론 내용에 따라서 재판 결과가 얼마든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이 공격에도 불구하고 잠잠하셨어요. 이것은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이사야 53장 7절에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과 같이 입을 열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입을 열지 않으신 것은 죄를 인정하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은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된 것을 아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궁금해하죠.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나요? 그것은 그대로 우리가 순종하기 위해서죠. 그런데도 여러분, 성경에 너무나도 명확히 나와 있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한 관심도 없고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도 없고, 그런데 자기의 이 예민한 관계된 것만은 어떤 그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이하 18절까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명확한 뜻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조차 제대로 순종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 지는 길을 택하셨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이죠. 총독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시기로 예수님을 재판에 고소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18절에 보시면 이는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했습니다. 당시 법에는 명절이 되면 죄수를 방면하는 제도가 있었는데 빌라도는 이 제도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방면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군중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에게 두 죄수가 있다. 하나는 바라바이고 다른 하나는 예수다. 그리스도라고는 예수다. 너희는 누구를 방면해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군중들은 한결같이 바라바를 외쳤습니다. 이는 군중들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사주를 받았기 때문이죠. 그러자 빌라도는 어떻게 물어봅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라고 물었을 때 그때도 군중들은 한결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때 빌라도가 말합니다. 29절 보면 어찌미뇨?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럼에도 군중들은 더욱 소리질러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럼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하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사주를 받은 군중들은 바라바를 외쳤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자기의 손을 씻으면서 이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하면서 책임을 군중들에게 돌린 후 예수님을 사형 집행하도록 내어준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두 종류의 선택을 보게 되죠. 첫째는 총독 빌라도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사실 총독 빌라도는 군중의 의사와 관계없이 스스로 죄수를 방면할 수 있는 이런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빌라도는 누구를 방면했는가? 바로 바라바를 방면했습니다. 바라바를 선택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24절 보시면 빌라도가 아무 효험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가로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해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여러분, 빌라도는 진리를 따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양심의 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니라 바라바를 방면하도록 했습니다. 빌라도는 어쩌면 이런 변명을 했을지 모릅니다. 내가 그래봤자 소용이 없었다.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 라고 변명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빌라도는 진리보다도 자기의 입지를 위한 선택을 한 것이죠. 본문 19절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빌라도를 분명히 깨우쳐 주셨어요. 아내를 통해서 예수님 죽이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빌라도의 부인이 사람을 보내어서 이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을 인하여 애를 많이 썼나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분명한 뜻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인간의 뜻을 쫓아간 것이죠. 그래서 지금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빌라도의 이름을 들먹거리게 되죠. 그는 영원히 씻지 못할 오명을 안게 된 것입니다. 둘째 생각할 것은 군중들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도록 내어준 것은 빌라도의 선택이었을 뿐 아니라 바로 군중들의 선택이었습니다. 군중들에게 그리스도로 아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이렇게 물었을 때 그들은 일제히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소리쳤습니다. 빌라도가 손을 씻으면서 나는 이 사람에 대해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할 때도 군중들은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들은 예수냐 바라바냐 하는 선택의 기로에서 바라바를 선택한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군중들의 선택은 곧 나의 선택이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2장 3절 이하에 예수님을 믿기 전 나의 모습은 우리도 다 그 가운데 행하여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았고 정욕을 따라 살았습니다. 우리도 가룟 유다와 같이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배반했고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우리도 빌라도와 같이 예수님께 사형 선고를 내렸고 군중들과 같이 예수님을 버리고 바라바를 선택했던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믿기 전 바로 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나를 사랑하사 내가 당해야 될 죄의 수치를 대신 당하였고, 내가 당해야 될 죄의 형벌을 대신 당하였고, 내가 당해야 될 십자가의 죽음을 대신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죽으심은 바로 대속의 죽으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는 구원받았고 영생을 얻었고 죄의 형벌에서 벗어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예수 믿고 나서도 여전히 예수님이 아닌 바라바를 선택하며 살고 있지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보다 세상을 따라 살고 있지 않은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라면 주일에 예배드리는 것은 너무 마땅한 일인데 많은 사람들이 주일에 예배를 외면하고 있죠. 진실을 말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거짓말을 하고 살고 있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하나님의 뜻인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있는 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 믿는 순간 우리의 정과 욕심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나 옛사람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나 옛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장사 지낸 바 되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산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로마서 6장 9절에 있는 대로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죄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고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우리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몸으로 죄를 짓는 그런 일에 사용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거룩한 전이 죄의 몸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 우리 성도가 죄를 짓는 것은 마치 뭐와 같으냐? 수천만 불짜리 악기를 가지고 사람을 때리는 것과 같고 수천만 불짜리 명화를 창고에 걸어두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은 늘 예수냐 바라바냐, 하나님의 뜻이냐 세상 정욕이냐, 이런 선택의 기로 가운데 살고 있죠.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우리 몸을 가지고 불의의 병기로 정욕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산자같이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직면합니다. 죄냐 악이냐, 죄냐 선이냐, 불이냐 선이냐, 우리는 늘 이런 선택의 기로에 직면할 때가 많습니다. 어느 순간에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의의 병기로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